미국에서 와서 그래. 태구야, 태구야. 어, 교통사고 후유증 같은 느낌.
언제나 너에게 잘 보이길 원했고 너의 눈에 눈 감아주치길 원했고 내 맘속에 꼭꼭 들려 노력했지만.
어.
모범생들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laughs>
김종욱 닮게 김종욱 하고 싶다 그랬잖아.
하지 말라고.
네, 말씀해 주셨고요. 저도 좀 멋있는 거 해보고 싶어요. 네, 그런 바람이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 사강전 장면이에요. 대사하고 그런 건 없지만 진짜 할 때 정말로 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알고 다 하지만.
진짜 나오고 있었던.
그리고 때 마지막 쪼르기 할 때 그 희열이 있어요. 남자만 할 수 있는.
진짜 쫄라.
진짜 쫄라요.
경찰 죽을 것 같아.
말 좀 못한다 싶으면 살짝 나으시거든요.
아.
<laughs> 근데 그때 제일 희열이 있어요. 힘들지만 예, 저는 그렇습니다.
네, 용학 배우.
예, 저는 뭐 지금 당장은 우리 유도소년 같이 하고 있는데 경찰 역할 기회 되면 해보고 싶어요. 이제 복싱 어느 이제 배웠으니까 유도 다시 배워서.
너무 힘만
아니 근데 이게 매, 맺혀지는 게 진짜 아픈데 내가 맺히고 싶어 이제. 진짜 아픈데 그래서 경찰 역할 해보고 싶고, 그리고 어, 우리 유도소년에서 제일 어, 기억에 남는 장면은
주제.
어, 나 사장도 사장인데 나 그러니까 우리 경찰이들하고 싸우는 장면, 음, 좀 어떻게 보, 어떻게 보이는지 난 밖에서 정확히 어떻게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만든 장면이고 할 때마다 좀 위태위태하긴 한데 너무 재밌어서 경찰이랑 싸우는 장면이 제일 저는 좋습니다.
네, 빨리 해주세요.
네.
자, 박배우.
네, 저도 경찬 역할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 네, 다른 대본 뭐 그것보다도 예, 좋은 사람들과 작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처럼 흥행 연출가와 계속 작업을 하고 어, 누구든 흥행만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랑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않고 예, 포기하지 않고. 저는 집권당이 여당이거든요. <laughs> 항상 권력의 편에서 예, 권력의 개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되는 작품 하고 싶고요. 지금처럼 예, 솔직히 말하면 많은 분들의 저는 대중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관심을 받는 예, 입신양명을 위해서
명예
예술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전 대중과 함께 살 거예요. 예, 상업 영화, 욕심쟁이, 상업 연극, 오직 상업을 위한, 예, 여러분을 위해 살아갈 거고요. 예, 그리고 뭐 저희 작품의 그 인상적인 음, 작품은, 아니, 장면은 뭐 사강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강전 되게 열심히 짰고요. 최선을 다해서 배우들 몸을 안 사리고 전 지, 진짜 하거든요. 예, 저는 연기 안 하지 않고 진짜로 합니다. 그래서 그 태구 역할 하시는 분들이 당황할 때가 좀 있는데 예, 진짜로 합니다. 진짜로 넘어뜨리려고 하고 넘어뜨리는 척하지 않고 진짜로 합니다. 그래서 진짜 힘을 쓰고 있는데요. 예, 어, 체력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악물고 근사치에 가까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예, 그 요셉 배우, 아, 뭐, 저 의, 의식해요.
저는 어 일단 우리 간다에서 창작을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아, 하고 싶은 작품은 일단 당장 저희 다음 십 주년 퍼레이드 얘기해도 되나?
아, 빨리 얘기해. 가셔야 돼.
우리 노래방에 가서 이야기 좀 할까에 <laughs> 캐스팅이 됐으면 좋겠고요. <laughs> 극단의 다음 공연 노래방에 가서 얘기 좀 할까 캐스팅 됐으면 좋겠고, 우리 간다에서 창작 활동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우리 맨 마지막에 커튼콜 때 동그랗게 둘러싸서
명장면.
음.
서로 이렇게 부둥켜 안는 그거 제일 좋아해요.
네, 성훈 배우.
저는 다음에 공연을 한다면 꼭 훈이 형을 때리는 역할을 한번 <laughs> 제가 계속 형님한테 맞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때리는 역할을 꼭 해보고 싶고요.
제 얘기 마요. 죄송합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은 저는 제일 처음에 인트로 때 음악이 나오면 각자 동작을 하고 있다가 조명이 바뀌고 씬이 전환되면서 저희가 싹 들어가는데 연출님이 처음에 이제 노래 속에 스네어 소리가 나오면 그걸 듣고 들어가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걸 못 들어가지고 저는 조명을 보고 들어가거든요.
안 들린대 그 소리가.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이 제일 <laughs> 해낸 듯한 느낌. 감사합니다.
예. 그럼 정현 배우님.
저도 좋은 창작극을 같이 하고 싶어요. 되게 라이센스 작품들도 좋은 것들이 너무 많지만 사실은 우리 얘기를 나누고 공감을 하, 공감을 이끌어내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간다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도 좋은 창작품으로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사 강전이 사실은 진짜로 저희 여기 앉아가지고 첫 공 때 그렇게 울었어요. 그렇게 땡 잡아보면 알, 알 수 있겠지 막 이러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진짜로 다치지 마, 다치지 마 이 얘기를 계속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유도소년에서는 그 사 강전이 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성욱 배우님.
네, 저는 어 저는 햄릿. <laughs> 명동 예술극장에서 햄릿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렇게 처음 배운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꼭 해보고 싶고요. 꼭 누구한테 얘기 좀 해주십시오. 햄릿! 햄릿을 하고 싶다고요. 네, 햄릿 꼭 해보고 싶고.
네, 어울리십니다.
네, 그리고 가장 남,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일단 복싱 코치 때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거랑 십이 장에서 어, 훈 배우 때릴 때 엄마 얘기할 때 그때 되게 가슴이 울컥 되게 많이 그때가 저는, 저는 제일 좀 되게 울컥울컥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 장면이 저한테는 제일 예, 기억에 남는 장면, 좋은 장면입니다.
예. 어, 오늘
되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와 있어야지.
인데 잡고 이제 가거든요. 근데 그 제가 착각을 하고
아니 아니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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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원래는 이렇게 와야지.
어, 이렇게 와야 되는데
바로 저 컷
Light light in 되면 이렇게 돼 있어야죠.
근데 제가 화해를 잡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불이 들어왔대. 이거 제발. <laughs> 어,
정말 네 마음을 말해줘. 널 사랑하는지.